언제 용눈이 연구협회에 감정하러 가야겠어.
자자, 달고 실한 알갱이 열매 왔어요. 아가씨, 알갱이 열매 하나 어때? 아, 근데 로봇도 이걸 먹을 수 있나?
분석. 크룸카케 제작 시 알갱이 열매를 첨가하면 섬유질 함량이 대폭 증가합니다. 하나 부탁드립니다. 사워크림과 백년과만 섭취하는 건 아이노님의 영양 밸런스에 좋지 않아서요.
아게모가 또 어디 갔지?
갈 곳을 정하셨나요?
역사상 가장 큰 거라고.
아니면 풀밭에서 잠깐 쉬어가는 건 어떠세요?
이네파, 오래 기다렸지?
괜찮습니다. 최근 며칠간의 날씨를 검측한 결과 출항하기에 최적의 날씨로 보여집니다. 언제든 출발하시죠.
이번에도 예전처럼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그냥 떠날 거야? <laughs> 사실 있잖아. 오는 길에 아는 얼굴들을 만났거든.
송별회도 안 하고 가면 안 되지.
맞아. 스승님을 위해 다 준비해놨다고.
이 위대하고 신성한 용에게 공양도 안 하고 갈 셈이냐? 괘씸한 놈들!
네가 곧 노드크라이로 떠난다길래 페이몬에게 미리 출발 날짜를 알려달라고 부탁했어.
그게 <laughs> 우리 말도 없이 떠나는 나쁜 버릇은 슬슬 고치자고.
시간을 오래 뺏진 않을게. 다들 모여서 기다리고 있어. 차스카, 얀사, 몰로른, 심지어 부르신님까지 왔다고.
이네파 언니도 같이 가자. 실로닌 언니가 언니 주려고 선물까지 준비했대.
동행하겠습니다. 실로니님은 저에게 마사지를 해주실 줄 아셔서 인상평가 점수가 아주 높거든요.
로봇도 마사지를 좋아하는구나. 아니면 실로닌이 로봇을 너무 잘 아는 건가?
자, 인사치레는 여기까지 하고 어서 가자.
Oh yeah,
무슨 일이지?
그들이 출발했습니다.
내 연산대로네. 이번에는 내가 직접 이 변수를 만나봐야겠어.
매번 다음 나라로 갈 때마다 분기점 같은 게 있어. 아, 여기부터는 새로운 나라다 하고 느껴지는 그런 순간 말이야. 이번에는 배낭 속 마지막 용용 쿠키를 먹었을 때가 그랬어. 이럴 줄 알았으면 환송이에서 나타 음식 좀 더 싸올걸.
즉, 페이몬님은 2분 40초 전의 지리좌표를 나타와 노드크라이의 분기점으로 정의하신 거군요. 저에게 저장된 데이터와는 편차가 있네요.
그냥 기분이 그렇다는 거지. 넌 어때? 언제 그걸 느꼈어? 으흐, 그것도 그렇네. 이네파는? 아, 너한테는 반대로 물어야 맞겠다. 너는 나타에 처음 올 때 언제 그 분기점을 느꼈어?
제 탐지기가 달을 감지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일까요?
달? 하늘에 떠있는 달 말이야?
아니요, 제 말은... 아, 두 분 도착했습니다. 페이몬님, 여행자님, 노드크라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 앞이 나샤마을 맞지? 오는 길에 이네파가 말해준 거 기억나!
네, 저긴 노드크라이에서 가장 번화한 상업 중심지기도 합니다.
<laughs> 그럼 여기에도 특색 넘치는 먹거리가 잔뜩! 어? 왜 그래?
페이몬, 여긴 나랑 오빠가 처음 티바트에 도착했을 때 우주선이 불시착했던 곳이야.
뭐? 확실해? 이렇게 중요한 일을 왜 지금까지 말 안 했어?
왜냐하면 그때 기억이 흐릿했거든. 오빠가 날 깨우고 우주선을 떠났다는 것만 기억났어. 그런데 방금 이 땅을 밟는 순간 어떤 힘이 느껴졌어. 기억 속의 힘이.
달의 힘?
어?
이곳 사람들은 그걸 달의 힘이라고 부릅니다. 노드크라이 땅에 존재하는 특수한 원소력이자 순수한 원시 원소력이죠. 네, 비슷합니다. 제 데이터베이스 속 유사한 개념으로는 원시모태 바다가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아주 먼 옛날 하늘의 달이 바로 이곳 노드크라이에서 떠올랐다고 합니다. 현대 노드크라이의 지질 연구 및 운석 탐사 결과도 이 설을 뒷받침하고 있죠.
그럼 아까 달을 감지한다고 했던 건 이 달의 힘 얘기였던 거야? 그러면 여기서 네 우주선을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때 어디에 착륙했었는지 기억나?
노드크라이는 사면이 바다입니다. 해변이라면 수도 없이 많아요. 여전히 정확한 검색이 어렵습니다.
바로 생각해내지 못해도 괜찮아. 시간이 오래됐으니 어쩔 수 없지. 아, 언제나처럼 여행하면서 천천히 찾아보자. 내가 곁에 있을 테니까 걱정 마.
저도 도울게요.
응! 어쨌든 우주선이 노드크라이에 있다는 걸 알게 된 것만으로도 큰 진전이야.
이것도 분기점인가요?
맞아, 맞아. 그렇지. 이네파는 배우는 게 빠르네. <clears throat> 그럼 최고의 가이드로서 다시 한번 선언하겠어. 노드크라이, 우리가 왔다! 우주선 찾기 의뢰를 맡기거나 노드크라이에 관한 정보를 얻으려면 역시 모험가 길드로 가봐야겠지?
모험가 길드는 나샤 마을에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어? 저게 뭐지? 공중에서 둥둥 떠다니는 게 선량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저건 원령입니다. 노드크라이에만 있는 생물이죠.
원령? 그럼 저것도 달이랑 관련이 있어?
네, 이곳의 원주민인 서리달 아이의 말에 따르면 원령은 달의 신의 권속으로 달빛 아래 사람들을 중요한 물건에게로 인도해준다고 합니다.
달의 신? 여기 사람들은 전부 얼음 여왕을 믿는 줄 알았는데.
노드크라이는 스네즈나야의 변방에 위치해 예로부터 독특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이 땅은 하늘의 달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서리달 아이 신앙의 기원은 천사 문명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그때는 아직 일곱 집정관조차 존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와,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마신 전쟁보다 더 오래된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네, 나중에 여러 신상을 보시게 될 텐데 그것도 이곳의 서리달 아이가 조각한 거예요.
아, 가려나 봐!
따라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원령은 보통 마주칠 확률이 한 자릿수에 불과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거든요.
이건 유람 가이드? 진짜 우리를 유용한 물건에게로 인도해줬네?
관심 가는 곳이 있으신가요?
<laughs> 다 재미있어 보여. 시간만 되면 전부 다 가보고 싶어.
경로 수정 중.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전망 좋은 장소가 나옵니다. 거기서 모험가 길드나 특색 있는 가게들의 위치도 파악할 수 있어요.
나 열심히 안 하면 이네파한테 일자리를 뺏길 것 같은 위기감이 들어.
우와, 나샤 마을은 되게 크다. 근데 내가 상상한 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가요?
예전부터 노드크라이는 모험가의 낙원이라고 들어서 분위기가 좀 더 뭐랄까 귀여울 줄 알았거든.
노드크라이에도 평화롭던 시절은 있었습니다만 그때는 요정의 시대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그 시대의 영웅담이 전해지고 있죠. 그중 비교적 유명한 건 등불 요정 이야기입니다. 그 요정은 노드크라이의 여러 선행을 펼쳤다고 합니다. 오늘날 등지기가 등불을 들고 순찰하는 행위도 어느 정도는 요정을 추억하는 의미를 담고 있죠. 하지만
하지만
그 후 노드크라이는 대규모의 심연 재해가 발생해 황폐한 불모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전설 속 그 요정은 사랑하는 땅의 비극에 비통해하며 자신의 빛을 스스로 꺼트렸다고 합니다. 당시 심연이 희망을 꺼트린 것처럼요. 오늘날 사람들이 말하는 낙원은 일종의 소망이나 농담에 더 가깝습니다.
농담?
이곳엔 공식적인 관할 기관이 없습니다. 이론상 여기서는 하고 싶은 건 뭐든 할 수 있고 되고 싶은 건 뭐든 될 수 있죠. 모험가 길드는 바로 저쪽 나샤마을 중앙광장에 있습니다. 기암주점은 저쪽입니다.
우와, 저기 제일 크고 높은 저건 뭐야?
아이노님이 만든 쾅쾅 달의 힘 에너지포입니다. 나샤마을 밖에 광란의 사냥 재해 등급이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이 대포가 가동됩니다. 그런데 방금 스캔해보니 에너지포가 고장났더군요. 아무래도 최근에 한번 발사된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광란의 사냥이라면 아까 말한 노드크라이 특유의 심연 재해를 말하는 거지?
광란의 사냥은 발생 시간이나 장소에 규칙성이 없습니다. 가장 첫 사례는 몇백 년 전이나 그때는 어른들이 아이를 겁주려고 써먹는 전설에 불과했죠. 말 안 들으면 광란의 사냥이 밤에 와서 잡아간다. 봐봐, 저기 안개 너머로 잡혀간 여자 울음소리 들리지?
정말 그런 소리가 들려?
저는 광란의 사냥을 많이 보지 못해 통계적으로 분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당초 전설은 안개 속에서 여성의 그림자가 보인다는 정도의 이야기였습니다. 그게 정말로 심연 마물을 동반한 재해가 된 건 훨씬 나중의 일이죠.
그러고 보면 아이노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네파도 고치고 저런 엄청난 대포도 만들어내고.
네, 동의합니다. 일정에 따라 이제 슬슬 기암으로 가시죠.
그래, 바르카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할 순 없지. 물론 이 시간에도 거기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맞는 말이야. 어라? 여기 모험가 길드 아니야? 왜 아무도 없지? 노드크라이의 캐서린은 퇴근도 하나? 에이, 모르겠다. 이따 다시 와보자.
여기가 바로 기암입니다.
바르카가 편지로 여기에서 만나자고 했지? 어디 보자. 바르카, 바르카.
일치하는 인물을 찾지 못했습니다.
없나 보네. 하긴 우리도 오늘 노드크라이에 온다고 답장 안 했으니까. 저기 점장한테 한번 물어보자. 듣기로 대단장의 주량은 가는 술집마다 깊은 인상을 남길 정도였으니까 분명 기억할 거야.
어, 이네파.
안녕하세요, 데미안님.
아는 사이야?
당연하지. 이네파는 기암의 단골이거든.
로봇도 술을 좋아할 줄 아는구나.
아닙니다. 알코올은 에너지 전환율이 매우 낮고 불순물도 지나치게 많아요. 하지만 이곳의 베리 바비큐는 9.12점으로 아이노님도 무척 좋아하십니다.
네가 나타에 다녀오는 동안 바르카 씨가 매일 베리 바비큐를 포장해서 아이노한테 갖다 줬어.
아이고, 이네파 걱정에 밥도 제대로 못 먹을까봐 걱정됐나봐.
어, 그건 아니고 아이노가 평소 못하던 군것질을 마구 해대는 걸 보고 영양 불균형이 염려되셨나 보더라고.
아,
아, <laughs> 내가 괜한 말을 했네. 그나저나 네가 돌아온 걸 보면 옆에 두 사람이 바르카 씨가 말한 여행자랑 페이몬이겠구나.
응, 맞아. 우리야. 너도 바르카를 잘 아나 보네?
바르카 씨? <laughs> 왜 아니겠어. 그분은 여기서 룰레 칵테일을 10잔이나 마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걸.
이렇게까지 유명세를 떨치고 있을 줄이야. 뭐, 이유는 놀랍지 않지만.
지금쯤이면 암스바르트니로 호수 쪽에 계실걸? 여기서는 조금 멀어.
거기가 어딘데?
노드크라이 북쪽에 있는 곳이야. 거기에 일이 생겨서 부하들을 데리고 가셨다고 들었어.
그래? 타이밍이 안 맞았네.
<laughs> 바르카 씨가 너라면 분명 그렇게 말할 거라고 하시더라. 그쪽 일은 자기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 여기 얌전히 붙어서 여행을 즐기라고 당부하셨어.
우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우리도 호의를 받아들일게. 사실 대단장씩이나 되는 인물이니 걱정도 안 돼.
누가 아니래? 참, 너희 묵을 방도 준비해 두셨어. 그것도 제일 좋은 방으로. 뭐라도 선불로 다 지불하셨고.
우와, 통이 큰데? <laughs> 아직 만난 적은 없지만 바르카랑은 왠지 잘 맞을 것 같아.
아, 이네파, 너한테 주라고 한 베리 바비큐도 있어. 물론 금액은 다 지불하셨고.
감사합니다.
너희 덕분에 많이 팔았는데 내가 고맙지.
두 분 방에 짐을 두러 가시죠. 그동안 저는 아이노님이 부탁하신 부품을 사러 다녀오겠습니다.
좋아, 좋아. 유람 가이드도 있으니까 짐 정리하고 살살 구경하고 있을게. 이따가 다시 만나자.
안내해드리지 않아도 괜찮으시겠어요?
그럼 주변을 대충 외워뒀으니까 길을 잃진 않을 거야.
감사합니다. 그럼 소요 시간이 약 30% 단축돼서 아이노님을 만나는 시간이 45분 정도 앞당겨질 것 같아요.
잘 됐네. 너도 아이노를 빨리 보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럼 우리 각자 할 일 끝내고 만나자. 히히, 숙식을 해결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완전 좋다. 근데 이거 제일 좋은 방 맞아? 넓긴 한데 시설은 좀 오래된 것 같아. 나샤 마을의 다른 곳이랑 크게 다르지 않달까. 노드크라이의 역사적 이유 때문이라는 거지? 일리 있네. 그치만 대체 무슨 재앙이 일어났던 걸까?
우리도 베리 바비큐 하나 시켜 먹어볼까? 계속 듣다 보니까 나도 먹고 싶어졌어. 으아, 미안, 내가 앞을 못 봤어.
아닙니다. 사과는 제가 해야죠. 복도에 멍하니 서 있으면 안 됐어요.
어? 혹시 우리 옆방에 묵고 있어?
예리하시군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키릴 추도미로비치 플린스. 편하게 플린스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이름이 엄청 기네.
그런가요? 예전엔 스네즈나야에서 꽤 흔한 이름이었습니다만. 두 분은 노드크라이에 여행을 오신 건가요?
응, 난 페이몬, 이쪽은 여행자야. 여러 다른 나라를 여행하다가 오늘 막 노드크라이에 도착했어.
식견이 넓은 여행자분들을 알게 되어 영광입니다.
너도 여행 온 거야?
저도 가능하다면 여행을 다니고 싶습니다만 아쉽게도 저는 오늘 밤만 이곳에 묵을 예정입니다.
왜? 일하러 온 거야?
그렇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노드크라이의 등지기로 북부의 묘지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등을 수리하러 온 거고요.
묘지?
놀라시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보통은 묘비나 썩은 흙과 더불어 살아가는 걸 상상하기 어려우니까요. 그러나 광란의 사냥이라는 재앙을 알고 그것이 심연에 오염된 영혼을 동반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저희가 무덤가를 지키는 이유도 이해되실 겁니다.
심연에 맞서 싸우는 일이구나. 많이 힘들겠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일이 잘 맞고 익숙했어요. 때로는 시끌벅적한 거리보다 조용한 묘지가 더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그 기분도 이해는 가지만 나는 역시 묘지에서 못 살 것 같아. 무서워서 잠도 못 잘걸.
아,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묘지의 유령들은 과묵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막상 대화를 나눠보면 살아있는 사람보다 재밌습니다.
아,
생각보다 이야기가 길어졌군요. 두 분과는 잘 통하나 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약속 시간이 다 되어 먼저 물러가 보겠습니다. 등지기가 등불 없이 다니는 건 여행가가 지도를 잃은 것만큼이나 심각한 일이라서요.
얼른 가봐. 방해하지 않을게.
방해라뇨. 기회가 되면 또 대화를 청하고 싶은걸요. 부디 언제든 제 묘지로 찾아와 주십시오. 아, 제가 지키는 묘지를 말하는 겁니다. 두 분이 오시면 그곳도 한결 활기가 돌 것 같네요.
아, 그래. 기회 되면.
그럼 등지기식 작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무덤에서 뵙죠.
휴, 이상한 애였어. 험담하려는 건 아닌데 되게 교양 넘치면서도 한편으론 약간 음산한 기운을 풍겼달까. 묘지에 오래 살아서 그런가? 등불이 왜? 고장나서 그런 거 아니야? 너는 그런 거에 민감한 편이었지. 신경 쓰이면 다음에 만났을 때 직접 물어보자. 음산한 말 따라하지 마.